송파새숨교회 친구들 안녕. 오늘은 우리 친구들 꿈을 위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했다가 자료를 찾아보다가 우연찮게 2016년도 9월쯤에 우리 친구들에게 설교했던 내용을 찾았어요. 그래서 이 본문을 가지고 같이 나누면서 그때 만들었던 PPT 같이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내용이 비슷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조금은 달라졌겠죠. 그런데 파워포인트는 똑같은 거예요. 우리 처음에 시작했을 때 우리 막 인사했었거든요. 빨리 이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안녕, 보고 싶었어. 그랬니? 일주일 잘 지냈어? 우리 친구들 일주일 잘 지냈죠? 우리 서희윤이 이제 코로나 해제돼서 이제 건강하게 이제 후유증 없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 요한복음 21장 15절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이거는 쌤이 특별하게 우리 많은 목사님들이 설명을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이 여러 번 반복되는데 세 번 정도 베드로에게 묻죠. 근데 쌤은 이 한 부분만 있어도 너무 은혜가 돼요. 그게 어떤 거냐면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베드로를 복직시켜 주시는 거잖아요. 내 어린 양은 누구겠어요? 바로 예수님이 살리고자 하는 영혼들이잖아요. 그 영혼들은 누구에게 맡겼어요? 제자들에게 맡긴 거잖아요. 제자들에게 맡기고 예수님을 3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우리도 같이 할게요 했던 그 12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나서 제자들이 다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가요. 그런데 이때 예수님만 잡혀갔는데 제자들은 도망가느라고 잔당들은 이제 안 잡혔다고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은. 그럴 때 저들이 잔당 중에 한 명이 베드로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 베드로가 자기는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을 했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배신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 배신한 베드로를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너가 나 사랑하지 않냐라고 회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널 사랑해서 너를 선택했으니까 네가 내 양을 먹여서 다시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예전에 맡겼던 일을 뺏지 않고 베드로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한테 어떠한 감동으로 다가오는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무서워 예수님을 모른 척했어. 너무 무서워서 예수님을 모른 척한 베드로는 꿈도 잃고 소망도 잃고 예수님과 함께 하고자 했던 그런 모든 것들이 물거품이 돼서 실망해서 이제 그 고기 잡으러 돌아가요. 이전 직업, 이전 삶으로 그대로 돌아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꿈을 꾸고 무언가 시작을 했는데 그 꿈이 수포로 돌아가고 다시 옛날 나로 돌아갔을 때 얼마나 슬프겠어요. 자, 오늘 그 이야기 성경 속으로 고고싱! 자기에게 실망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다시 가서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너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능력 있는 너를 만들 거야 라고 하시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좋아하는 것과 사랑하는 것을 조금 구분해 보려고 그래요. 이게 같은 말일 수 있는데 좋아하는 건 뭔가 나의 유익을 위한 것 같잖아요. 좋아하는 것은 뭔지 나를 위한 이기적인 마음이 좀 기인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랑하는 것은 내가 없어져도 그 상대방을 존중해주는, 상대방을 위하는 것이 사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 나와라! 예쁜 돼지가 있어요. 예쁜 돼지가 성장하면은 우리 친구들은 뭐 계속 예뻐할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돼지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 생각을 할 거예요. 난 돼지가 너무 좋아. 그리고 난 돼지를 너무 사랑해. 돼지가 살아갈 수 없는 엄청난 특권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 돼지는 인기가 많아요. 이쪽이나 저쪽이나. 그런데 그 인기가 누구에게 맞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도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주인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똑같이 나보고 귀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쓰여질지는 모르는 거죠. 또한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강아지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강아지를 좋아하는 사람은 강아지를 만약에 잃어버리게 되잖아요. 그럼 그 강아지 빈자리를 얼른 채워넣어요. 인터넷 찾아서 아주 나한테 재롱을 잘 부릴 수 있는 이전 강아지보다 더 귀엽고 예쁜 강아지를 찾게 됩니다. 그러나 강아지를 사랑하는 사람은 강아지를 사는 금액보다 몇 배가 더 비싸다 할지라도 그 강아지를 꼭 찾아서 데려와요. 어쩌면 예수님은 베드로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을 찾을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베드로를 찾아가십니다.
고양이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고양이가 아파. 그러니까 더 건강한 고양이를 인터넷에서 찾아봐요. 근데 이 고양이를 너무 사랑하는 사람은 이 고양이의 몇 배 비싼 비용이 든다 할지라도 이 고양이를 꼭 살려냅니다. 예수님은 그런 마음으로 베드로를 살리러 가신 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도 우리 친구들 너무 사랑하시거든요. 엄마 아빠도 우리 친구들 포기 안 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 더 포기 안 하십니다. 그리고 사랑에 중요한 근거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랑하면 함께 있고 싶어요. 맛있는 게 있으면 같이 먹고 싶고 재미있는 것이 있으면 꼭 들려주고 싶어요. 그게 사랑이에요. 그런데 사랑은 하지만 가끔은 그 사랑에 지칠 때가 있어요. 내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상대방의 부담이 될 수 있다거나 나 자신에게 굉장한 실망을 하여서 이 실망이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고 싶은 마음 때문에 우리는 거리를 둘 때도 있어요. 그리고 점점 나는 잊혀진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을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 삶 가운데 찾아갑니다. 어쩌면 포기한 꿈일 수도 있어요. 어쩌면 그런 사랑하는 예수님이 다시는 만날 수 없는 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데, 내가 실망을 안겨줬는데 나를 끝까지 좋아해 줄 수 있을까? 나를 끝까지 사랑해 줄 수 있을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여러분 마음 가운데 찾아가십니다. 그 예수님을 두 팔 벌려 맞이하셔서 예수님과 함께 조반을 먹고 예수님의 기업, 내 양을 먹이라고 베드로에게 맡기셨던 것처럼 하나님과 아름다운 꿈을 꿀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